지금 당장 hit.
선택합니다. 다시 전준범 받아서 다시 아이라 클락에게, 아이라 클락이 밀고 들어갑니다. 득점 인정 반칙.
아, 좋네요.
아이라 클락. 아이라 클락이 보너스 one shot을 얻어냈습니다.
네, 지금 뭐 굉장히 집중력 있게 끝까지 공격을 잘해줬어요.
그렇네요. 예. 상당히 거칠게 아예 득점을 봉쇄하겠다라는 foul이었는데.
네, 지금 클라크 선수가 자유투를 쏴야 되는데 뭔가 좀 불안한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조금 전 <laughs> 상황이 머릿속에 있을 것 같고 지금 손가락에 약간 좀 통증도 느껴지기 때문에 아이라 클락 선수도 이게 아무래도 선수들이 그런 장면 나온 이후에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지금 클락 선수가 얘기하는 거는 나는 부상 상황에서는 자유투를 쏴야 되는 선수가 foul 얻어냈을 때 원래는 교체가 안 됩니다만 부상 상황일 때는 교체가 되는데 클락 선수가 얘기하는 거는 예, 나는 지금 부상이기 때문에 교체를 해달라는 거다라는 이야기인데요.
그렇죠. 부상이 있게 되면 교체가 되죠. 네.
김주성 선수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면 김주성 선수가 자유투를 쏴야 돼요. 추가 자유투입니다. 김주성 선수는 올 시즌에 많은 시도 아닙니다. 6번의 시도 있었고요. 그중 5번 성공했었습니다. 아, 지금 이 네 번째 손가락인가, 새끼손가락이군요. 예. 약지에 좀 부상이 있습니다. 성공하는 김주성입니다.